안녕하십니까, 마고입니다. 오늘은 제가 저번에 구매를 했던 총이랑 방어구를 착용을 하고 모스 늪지에 있는 신도들을 한번 때려잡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총 같은 경우에는 미리 오픈을 해서 사용을 해봤고, 갑옷이나 이제 샷건 같은 경우에는 아직 오픈을 안 했어요. 지금이 첫 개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생존수첩에 있는 이제 퀘스트도 완료를 할 겸 신도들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옷을 갈아입었고 와우, 예쁩니다. 자, 그러면 바로 가보도록 할 텐데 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한 백 정도 올라간 것 같습니다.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스 늪지에 도착을 했고 처음에는 늑대를 샷건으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데미지가 얼마큼 나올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어우, 생각보다 데미지가 멀리서 쐈는데도 들어가긴 들어갑니다. 자, 한 네 방이면 죽을 것 같은데 정확하게 머리에다 꽂으면 한 두 방이면 죽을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신도 잡으러 왔는데, 아, 샷건으로는 사실 좀 무서워갖고 구십오식으로 바꿔갖고 한번 죽여보도록 할게요. 사실 신도가 너무 무서워갖고 잡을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제가 몇 번 싸우긴 했지만 사실 구십오식으로 싸워도 에너지가 좀 많이 다는 편이에요. 다구리 맞으면 거의 끝장납니다. 어? 나의 지원군이 왔습니다. 같이 한번 싸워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백의 천사를 입었기 때문에 에너지가 저절로 찹니다. 그러면 싸우고 나서도 어느 정도 버틸 수가 있겠죠. 와, 근데도 역시 신도긴 신도다. 데미지가 엄청나게 많이 다네. 이게 공속이 빠르다 보니까 에너지가 많이 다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구십오식이다 보니까 잡는 거는 수월해요. 음, 우리 지원군은 지금 에너지가 딸피래갖고 제가 다 잡아야겠네요. 역시 구십오식이랑 백의 천사를 입으니까 든든합니다. 자, 신도들을 다 잡았고 이제 신도의 상자인가요? 어, 그것도 한번 오픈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디 있더라? 아, 여기 있구나. 자, 여기서 뭐 좋은 게 나온다고 했거든요. 좋은 거는 개뿔, 뭐 안 좋은 것만 나왔네. 자, 이번에는 베놈 잡으러 왔습니다. 베놈이 누구냐? 그 네 발로 기어다니면서 혓바닥 긴 애들 있잖아. 어, 걔네 잡으러 왔습니다. 얘네들은 샷건으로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한 두세 방이면 잡을 것 같거든요. 자, 어우, 근데도 데미지가 엄청 많이 들어가진 않네. 좀 쏘긴 쏴야겠네요. <laughs> 제가 생각처럼 제 샷건이 엄청 센 줄 알았습니다. 어, 막 엄청 세진 않네요. 자, 쏘도록 하고, 오케이, 잡았고, 자, 뒤에 있는 녀석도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역시 샷건 엄청 셉니다. 아, 이 정도면 진짜 쓸만하다. 내구도도 엄청 많이 안 다는 것 같아요. 아, 안 돼! 혓바닥 절로 가! 자, 이렇게 <laughs> 빠져나왔고, 이 베놈 녀석들도 아, 잡는 거 수월합니다. 사실 다구리만 맞지 않으면 신도들도 일 대일로 해갖고는 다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대로 끝내기 좀 아쉬우니까 모스늪지 거점 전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가 다 됐고 사 인 팟으로 갈라 그랬는데 사람이 별로 없어갖고 삼 인 팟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을 하자마자 여기 앞에 의료존이 있어요. 의료존이라고 해야 되나? 어, 뭐 치료하는 곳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간단하게 에너지 조금 채워주고 돌아다니면 되겠죠. 그리고 맵상에 보이는 표시들로 가갖고 뭔가 이렇게 설치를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일 단계는 많이 어렵지가 않습니다. 그냥 좀비들 무시하고 그냥 가시면 되기 때문에 어렵지 않고, 여기서 좀비들이랑 싸우게 되면 총 내구도가 많이 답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여기서 총 쏘지 마시고 그냥 무시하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들어가다 보면 이게 안쪽으로 들어오는 좀비들이 있어요. 얘네들만 이제 한두 명씩만 잡아주면 되기 때문에. 와우, 샷건 한 방이네. <laughs> 어, 몰랐는데 샷건 한 방이네요. 자, 마지막 설치존으로 왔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조심하셔야 됩니다. 왜냐면 좀비들이 갑자기 벽 뚫고 막 와요. 그러니까 그것만 조심하시면 되고, 지금 타노스 같은 경우에는 저한테 어그로가 끌려서 들어온 것 같아요. 자, 보시면 이제 벽 뚫고 막 어디선가 막 나오죠, 좀비들이. 그래서 이것만 좀 조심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구리 맞으면 에너지 많이 다니까 웬만하면 무빙 쳐주시면서 공격하시면 돼요. 자, 이 상자만 오픈하면 아마 신도들이 나올 겁니다. 이십오 렙 신도들이 나올 텐데 샷건으로 한 방에 죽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한 방은 아니고 아마 가까이에서 쏘면 한 두 방이면 죽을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이 핸드폰으로 하다 보니까 에임이 좋지가 않아 갖고 잘 맞진 않네요. 샷건은 역시 컴퓨터로 해야지 잘 맞나? 근데 제가 컴퓨터로 할 줄 몰라갖고. 자, 여러분 제 피 좀 보세요. 에너지가 조금씩 찹니다. 그래서 지금 계속 풀피를 유지하고 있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백의 천사를 입고 있어서 그래요. 여러분들도 만약 여유가 되시면 골드바 조금 사용을 하셔갖고 백의 천사라든지 아니면 초당 에너지 회복 능력 붙은 걸로 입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제가 구십오 식으로 바꿔갖고 한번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십오 식은 얼마큼 데미지가 들어갈지 사실 좀 기대를 하고 있거든요. 자, 앞에 이제 신도가 보이네요. 와, 데미지 백십구? 야, 백이십? 와, 야, 데미지 장난 아니다. 진짜 좋네요, 구십오 식. 여러분들 진짜 구십오 식은 꼭 사셔야 됩니다. 그리고 요번에 이십육 일날 패치가 돼갖고 새로운 총이 나온대요. 근데 그 총이 구십오 식보다 훨씬 더 좋다라고 합니다. 사실 저는 잘 모르겠지만 나중에 나오게 되면 뽑는 시도 한번 해보고 안 뽑히면 뭐 사야겠지만 제가 돈이 그렇게 많은 게 아니래 갖고 어, 가격 많이 떨어지면 그때 한번 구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확실히 구십오 식으로 잡는 맛이 좀 있네요. 근데 내구도가 다는 게 너무 가슴이 아프다. 사실 이런 것 좀 좀 고쳐줬으면 좋긴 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한 명만 잡으면 이제 게임이 끝납니다. 과연 얼마큼 피해량을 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십칠 퍼센트. 아, 나쁘지 않네요. 자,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안녕.